사도행전 27장. 우리가 배를 타고 이달리아에 가기로 작정되매 바울과 다른 죄수 몇 사람은 아구스도대의 백부장 율리오란 사람에게 맡기니 아시아 해변 각처로 가려 하는 아드라뭇데노 배에 우리가 올라 항해할세 마게도냐의 데살로니가 사람 아리스다고도 함께 하니라. 이튿날 시돈에 대니 율리오가 바울을 친절히 대하여 친구들에게 가서 대접받기를 허락하더니 또 거기서 우리가 떠나가다가 맞바람을 피하여 구브로 해안을 의지하고 항해하여 길리기아와 밤빌리아 바다를 건너 루기아의 무라시에 이르러 거기서 백부장이 이달리아로 가려 하는 알렉산드리아 배를 만나 우리를 오르게 하니 배가 더디가 여러 날 만에 간신히 니도 맞은편에 이르러 풍세가 더 허락하지 아니하므로 살모네 앞을 지나 그레데 해안을 바람막이로 항해하여 간신히 그 연안을 지나 미항이라는 곳에 이르니 라세아시에서 가깝더라. 여러 날이 걸려 금식하는 절기가 이미 지났으므로 항해하기가 위태한지라. 바울이 그들을 권하여 말하되 여러분이여, 내가 보니 이번 항해가 화물과 배만 아니라 우리 생명에도 타격과 많은 손해를 끼치리라 하되 백부장이 선장과 선주의 말을 바울의 말보다 더 믿더라. 그 항구가 겨울을 지내기에 불편하므로 거기서 떠나 아무쪼록 베닉스에 가서 겨울을 지내자 하는 자가 더 많으니 베닉스는 그레데 항구라. 한쪽은 서남을 한쪽은 서북을 향하였더라. 남풍이 순하게 불매 그들이 뜻을 이룬 줄 알고 닻을 감아 그레데 해변을 끼고 항해하더니 얼마 안 되어 섬 가운데로부터 유라굴로라 하는 광풍이 크게 일어나니 배가 밀려 바람을 맞추어 갈 수 없어 가는 대로 두고 쫓겨가다가 가우다라는 작은 섬 아래로 지나 간신히 거루를 잡아 끌어올리고 줄을 가지고 선체를 둘러 감고 스르디스에 걸릴까 두려워하여 연장을 내리고 그냥 쫓겨가더니 우리가 풍랑으로 심히 애쓰다가 이튿날 사공들이 짐을 바다에 풀어버리고 사흘째 되는 날에 배의 기구를 그들의 손으로 내버리니라. 여러 날 동안 해도 별도 보이지 아니하고 큰 풍랑이 그대로 있음에 구원의 여망마저 없어졌더라. 여러 사람이 오래 먹지 못하였음에 바울이 가운데 서서 말하되 여러분이여, 내 말을 듣고 그레데에서 떠나지 아니하여 이 타격과 손상을 면하였더라면 좋을 뻔하였느니라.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이제는 안심하라. 너희 중 아무도 생명에는 아무런 손상이 없겠고 오직 배뿐이니라. 내가 속한 바 곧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에 내 곁에 서서 말하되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하였으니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그런즉 우리가 반드시 한 섬에 걸리리라 하더라. 열나흘째 되는 날 밤에 우리가 아드리아 바다에서 이리저리 쫓겨가다가 자정쯤 되어 사공들이 어느 육지에 가까워지는 줄을 짐작하고 물을 재어보니 20길이 되고 조금 가다가 다시 재니 15길이라. 암초에 걸릴까 하여 고물로 닻 넷을 내리고 날이 새기를 고대하니라. 사공들이 도망하고자 하여 이물에서 닻을 내리는 체하고 거룻배를 바다에 내려놓거늘 바울이 백부장과 군인들에게 이르되 이 사람들이 배에 있지 아니하면 너희가 구원을 얻지 못하리라 하니 이에 군인들이 거룻줄을 끊어 떼어 버리니라. 날이 새어 가매 바울이 여러 사람에게 음식 먹기를 권하여 이르되 너희가 기다리고 기다리며 먹지 못하고 주린 지가 오늘까지 14흘인즉 음식 먹기를 권하노니 이것이 너희의 구원을 위하는 것이요 너희 중 머리카락 하나도 잃을 자가 없으리라 하고 떡을 가져다가 모든 사람 앞에서 하나님께 축사하고 떼어 먹기를 시작하매 그들도 다 안심하고 받아 먹으니 배에 있는 우리의 수는 전부 276명이더라. 배부르게 먹고 밀을 바다에 버려 배를 가볍게 하였더니 날이 새매 어느 땅인지 알지 못하나 경사진 해안으로 된 항만이 눈에 띄거늘 배를 거기에 들여다 댈 수 있는가 의논한 후 닻을 끊어 바다에 버리는 동시에 키를 풀어 늦추고 돛을 달고 바람에 맞추어 해안을 향하여 들어가다가 두 물이 합하여 흐르는 곳을 만나 배를 걸어 이물은 부딪혀 움직일 수 없이 붙고 고물은 큰 물결에 깨어져 가니 군인들은 죄수가 헤엄쳐서 도망할까 하여 그들을 죽이는 것이 좋다 하였으나 백부장이 바울을 구원하려 하여 그들의 뜻을 막고 헤엄칠 줄 아는 사람들을 명하여 물에 뛰어내려 먼저 육지에 나가게 하고 그 남은 사람들은 널조각 혹은 배 물건에 의지하여 나가게 하니 마침내 사람들이 다 상륙하여 구조되니라.
28장. 우리가 구조된 후에 안즉 그 섬은 멜리데라 하더라. 비가 오고 날이 차매 원주민들이 우리에게 특별한 동정을 하여 불을 피워 우리를 다 영접하더라. 바울이 나무 한 묶음을 거두어 불에 넣으니 뜨거움으로 말미암아 독사가 나와 그 손을 물고 있는지라. 원주민들이 이 짐승이 그 손에 매달려 있음을 보고 서로 말하되 진실로 이 사람은 살인한 자로다. 바다에서는 구조를 받았으나 공의가 그를 살지 못하게 함이로다 하더니 바울이 그 짐승을 불에 떨어버리매 조금도 상함이 없더라. 그들은 그가 붙든지 혹은 갑자기 쓰러져 죽은 줄로 기다렸다가 오래 기다려도 그에게 아무 이상이 없음을 보고 돌이켜 생각하여 말하되 그를 신이라 하더라. 이 섬에서 가장 높은 사람 보블리오라 하는 이가 그 근처에 토지가 있는지라. 그가 우리를 영접하여 사흘이나 친절히 머물게 하더니 부블리오의 부친이 열병과 이질에 걸려 누워있거늘 바울이 들어가서 기도하고 그에게 안수하여 낫게 하매 이러므로 섬 가운데 다른 병든 사람들이 와서 고침을 받고 후한 예로 우리를 대접하고 떠날 때에 우리 쓸 것을 배에 실었더라. 석 달 후에 우리가 그 섬에서 겨울을 난 알렉산드리아 배를 타고 떠나니 그 배의 머리 장식은 디오스구로라. 수라구사에 대고 사흘을 있다가 거기서 둘러가서 레기온에 이르러 하루를 지낸 후 남풍이 일어나므로 이튿날 보데올에 이르러 거기서 형제들을 만나 그들의 청함을 받아 이레를 함께 머무니라. 그래서 우리는 이와 같이 로마로 가니라. 그그 형제들이 우리 소식을 듣고 압비오 광장과 트레이스 타베르네까지 맞으러 오니 바울이 그들을 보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담대한 마음을 얻으니라. 우리가 로마에 들어가니 바울에게는 자기를 지키는 한 군인과 함께 따로 있게 허락하더라. 사흘 후에 바울이 유대인 중 높은 사람들을 청하여 그들이 모인 후에 이르되, 여러분 형제들아, 내가 이스라엘 백성이나 우리 조상의 관습을 배척한 일이 없는데 예루살렘에서 로마인의 손에 죄수로 내준 바 되었으니 로마인은 나를 신문하여 죽일 죄목이 없으므로 석방하라 하였으나 유대인들이 반대하기로 내가 마지못하여 가이사에게 상소함이요 내 민족을 고발하는 것이 아니니라. 이러므로 너희를 보고 함께 이야기하려고 청하였으니 이스라엘의 소망으로 말미암아 내가 이 쇠사슬에 매인 바 되었노라. 그들이 이르되 우리가 유대에서 네게 대한 편지도 받은 일이 없고 또 형제 중 누가 와서 네게 대하여 좋지 못한 것을 전하든지 이야기한 일도 없느니라. 이에 우리가 너희 사상이 어떠한가 듣고자 하니 이 파에 대하여는 어디서든지 반대를 받는 줄 알기 때문이라 하더라. 그들이 날짜를 정하고 그가 유숙하는 집에 많이 오니 바울이 아침부터 저녁까지 강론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증언하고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말을 가지고 예수에 대하여 권하더라. 그 말을 믿는 사람도 있고 믿지 아니하는 사람도 있어 서로 맞지 아니하여 흩어질 때에 바울이 한 말로 이르되 성령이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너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것이 옳도다 일렀으되 이 백성에게 가서 말하기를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도무지 깨닫지 못하며 보기는 보아도 도무지 알지 못하는도다. 이 백성들의 마음이 우둔하여져서 그 귀로는 둔하게 듣고 그 눈을 감았으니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아오면 내가 고쳐줄까 함이라 하였으니 그런즉 하나님이 이 구원이 이방인에게로 보내진 줄 알라. 그들은 그것을 들으리라 하더라. 바울이 온 이태를 자기 셋집에 머물면서 자기에게 오는 사람을 다 영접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아멘. 담임 목사님 말씀을 전해 주시겠습니다.
오늘 우리 박희순 권사님 아주 시원하게 잘 읽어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우리는 사도행전 27장과 28장을 읽었습니다. 사도행전 27장, 28장으로 이제 사도행전이 마무리됩니다. 이제 로마서가 6번, 6일 정도 분량입니다. 6번만 살펴보면 이제 사도행전과 로마서가 끝납니다. 힘을 내시고 함께 잘 읽으면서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읽었던 사도행전 27장에는 바울이 로마 황제 앞에서 재판받기 위해서 가이사랴를 출발해서 로마로 가는 제수 이송선에 올랐습니다. 그래서 바울과 함께 동행한 사람은 사도행전을 기록하고 있는 의사 누가, 그리고 데살로니가 사람 아리스다고가 함께 동행했습니다. 백부장 율리오의 책임 아래 가이사랴에서 출발해서 그들의 중간 도착지인 그레데섬의 미항까지 잘 도착했습니다. 바울이 절기상 지금 더 이상 항해하면 바다가 거칠어지기 때문에 지금 위험할 것으로 생각돼서 겨울을 이곳에서 나자 이렇게 했지만 이 백부장 율리오가 바울의 말보다는 선장과 선주의 말에 더 귀를 기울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배가 출발했는데 얼마 가지 않아서 유라굴로라는 광풍을 만나게 되었고 14일 동안 이리저리 헤매게 되었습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사자가 그들을 건져 주시겠다라는 사실을 사람들에게 말하고, 광풍으로 인해서 배와 물건들은 손상을 입겠지만 우리의 생명은 하나님이 건져 주실 것이다 안심시킵니다. 백부장 율리오는 바울의 말을 신뢰하고 바울의 지시에 따라 잘 이행했을 때 그 276명이 모두 육지로 섬으로 무사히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사도행전 28장에는 이제 바울 일행이 무사히 도착한 그 구출되어진 그곳이 멜리데라는 섬인데요. 그 섬 원주민들이 바울 일행을 따뜻하게 잘 맞아 주었습니다. 바울이 나무 묶음을 거두어서 불에 집어넣으려고 하는데 독사가 바울의 손을 물었습니다. 원주민들이 저 사람이 바다에서는 구원을 받았지만 육지에 와서 죄값을 치르는구나 생각하고 죽기를 기다리는데 바울이 아무 이상이 없자 바울을 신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 섬에서 가장 높은 사람이 지위에 있는 사람이 보블리오라는 그 사람인데 그 집에 사흘 동안 바울 일행이 들어가서 잘 이렇게 거처했는데 그 부친이 열병과 이질에 걸려 누워 있는 것을 보고 바울이 안수기도 하니까 나았습니다. 이 소문이 퍼져서 그 마을에 있는 병자들이 바울이 몰려왔고 바울이 그 사람들에게 이렇게 안수기도해서 고쳐주는 그런 하나님의 역사가 있었습니다.
석 달 후에 배는 다시 출발하게 되었고 원주민들은 바울이 쓸 것을 이렇게 배에 실어 주었습니다. 바울 일행은 배를 타고 여러 곳을 거쳐 드디어 로마에 도착했습니다. 로마에 도착하니까 예수 믿는 형제들이 바울을 맞이하러 나왔고 바울은 하나님께 감사하게 되었습니다. 바울은 로마에서 먼저 유대인들을 초청하여 복음을 전파했고 2년 동안 비교적 자유롭게 돌아다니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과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가르쳤습니다. 이렇게 해서 사도행전은 성령 강림으로부터 바울의 선교까지 약 30년의 역사가 이제 마무리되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여기서 우리가 세 가지 정도 하나님 주시는 영적 교훈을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로 살펴볼 것은 바울은 어떻게 그 엄청난 강풍 속에서도 담대할 수 있었을까? 배에 탄 276명 중에 바울은 죽음의 순간에서도 담대했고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을 위로하고 격려할 수 있었습니다. 바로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여기서 우리는 두 가지 이유를 생각해 볼 수 있는데, 먼저 첫 번째는 바울이 죽음의 위기에서 담대할 수 있는 이유는 매일매일 주님의 음성을 들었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이 그 풍랑 속에서 담대할 수 있는 것은 그가 폭풍우 속에서도 주님의 음성을 듣는 것이 가능했기 때문이다. 우리가 사도행전 27장 23절을 보면 내가 속한 바 곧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에 내 곁에 서서 말하되, 이렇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무엇을 말하냐? 바울은 풍랑 속에서도 정말 폭풍 속에서 소망 없는 가운데서도 매일매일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었고 하나님을 신뢰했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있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생각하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한 바울은 두려워할 필요가 없었던 것입니다. 이런 강원도 탄강에는 이렇게 갱이 그 탄강 안이 무너져 내리는 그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사고 중에서도 사람들이 살아남을 확률이 제일 많은 경우가 어떠냐 하면은 바로 통화선이 살아있을 때라고 합니다. 바깥과 안이 연결이 될 때. 그래서 아직 우리가 여기 있어 하면 좀 기다리시오, 우리가 이렇게 구출하겠소, 이렇게 하면 사람들이 그 통화선 때문에 더 오랜 시간도 버티는 경우가 종종 있다고 그러죠. 여러분, 바로 이게 우리 그리스도인에게는 통화선이 기도줄입니다. 우리의 기도는 생명줄이죠. 그래서 기도가 상실되고 될 때 우리는 절망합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고 기도로 하나님께 나아가고 하나님께 간구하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는 한 우리에게는 소망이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생명줄 통화선, 우리가 기도를 하나님 앞에 계속적으로 기도로 붙잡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 삶 속에 역사하시는 줄 이런 믿으시기 바랍니다.
바울이 죽음의 위기 순간에서 담대할 수 있는 또 하나의 이유가 뭐냐면, 사도 바울은 로마에서 복음을 전해야 한다는 사명감에 불탔다라는 거죠. 그는 인생의 목적과 사명을 분명히 알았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목적과 사명을 새롭게 할 때 우리는 어떤 역경이라도 이겨낼 수 있다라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십시오. 사도행전 27장 24절에 보면 바울을 향한 하나님의 분명한 뜻과 사명이 있습니다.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행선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하였으니. 바울이 이 고난에도 불구하고 로마 황제 앞에서, 가이사 앞에서 복음을 전하고 증거하고 로마에서도 복음을 전파해야 되는 그 확실한 사명을 계속해서 깨닫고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확인시켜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이 바울의 확신 때문에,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 때문에 276명, 모든 바울을 제외한 275명의 생명이 다 살 수 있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 보면 믿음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의 기도, 하나님의 사람의 확신이 있기 때문에 그와 함께 배에 탄, 그와 함께한 가족, 그와 함께하는 주위 사람이 축복을 받는다는 거죠. 그 사람이 사명 감당하게끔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그런 사람이, 신실한 사람이 있을 때 그 사람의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함께 혜택을 입고 복을 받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사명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의 직장의 동료들이 복을 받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어렵고 우리가 힘든 일에 부딪힐 때마다 기도줄, 하나님 앞에 기도로 나아가야 하고, 그래 음성을 들어야 살 수 있고, 내게 주신 하나님의 사명이 무엇인가, 그 사명을 붙잡을 때 하나님이 나를 축복하시고 내 주위의 사람을 축복하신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 하나님이 바울에게 로마 황제 앞에서 복음을 전파하라는 사명을 주셨는데 바울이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감당하고 있는데 왜 바울에게 이런 어려움이 생겼겠는가? 바울이 왜 그렇게 죽을 고비를 많이 넘겼죠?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고 있는데. 바울이 로마에 도착하기 전까지 어떤 어려움이 있었습니까? 물론 여러 어려움이 있었지만 그냥 마지막 3차 전도 여행을, 마지막 이제 로마 3차 전도 여행을 마치고 로마로 압송되어 가는 과정만 생각해 보면 예루살렘에서 유대인들의 모함이 있었죠. 그래서 뭐 공회에 서야 됐고, 그리고 바울은 간략한 재판을 받고 가이사랴에 2년 동안 감옥에 있었죠. 그리고 로마로 오는 중에 순탄히 와야 되는데 유라굴로의 강풍에서 죽을 뻔하죠. 그리고 로마 병사들이, 죄수들이 도망갈 것을 우려해서 다 죽이려고 하죠. 그래서 멜리데 섬에 가서 겨우 살았는데 독사에 또 물렸죠. 바울이 이런 춥고 배고프고 어려운 죽음의 고비를 넘기게 되는데, 결국 그 속에서 바울이 로마에 도착하게 됩니다. 바울이 로마에 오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데 왜 바울에게 이러한 어려움을 많이 경험하게 했을까요? 그 모든 어려움은 어떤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것은 사단의 세력과 사단의 방해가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할 때 유대인의 위협, 감옥에 갇히는 것, 폭풍우 때문에 죽게 된 것, 독사에 물리는 것, 이 모든 것이 의미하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는 사단의 세력, 이 세력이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항상 하나님의 일을 할 때는 사단의 세력이 있는데 폭풍우 이런 거 성경의 구약 성경에 보면 다 사단의 역사입니다. 뱀도 사단의, 성경에는 사단의 방해하는 대표적인 세력이죠. 그래서 바울이 하나님의 뜻을 가지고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는 그 길을 막겠다는 사단의 세력들이 우리가 계속해서 하나님의 사명의 길을 걸어갈 때 존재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인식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아가려고 하는데 왜 하나님이 이런 일이 자꾸 생깁니까? 하나님이 역사하지만 그 가운데 사단의 방해가 있고 하나님 앞에 분명한 사명이 있고 중요할수록 우리를 낙심케 하고 힘들게 하는 사단의 방해 세력들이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은혜 안에 붙잡히는 한 하나님께서 폭풍우 가운데서도 구출하시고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인도하신다는 사실, 그래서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인도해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낸다는 사실을 꼭 믿으시기 바랍니다. 바울이 사명자의 길을 걷고 있는데 왜 고난과 역경을 경험하는가? 여기에 대한 또 하나의 간단한 대답은 하나님의 일은 초자연적인 것과 자연적인 것이 함께 한다는 사실입니다. 사단의 방해도 있기도 하지만 하나님이 때로는 하나님의 역사가 있지만 하나님께서 자연스러운 과정에서 하나님께서 그 사명을 감당하게끔 우리를 인도하시기 때문에 어려움이 올 수 있다. 무슨 말이냐면 사도행전에 보면요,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필요할 때마다 기적을 베푸신다는 초자연적인 역사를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은 성령 받고 방언을 하죠. 그리고 복음을 담대히 전파하죠. 걷지 못하는 사람을 걷게 만들죠. 보지 못하는 사람을 보게 하죠. 심지어 사도 바울이나 사람들이 죽은 사람도 살려냅니다. 이건 하나님이 행하시는 기적이고 놀라운 일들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사도행전은 성령행전으로 하나님의 기적이 막 일어나는 것을 우리가 사모하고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다른 반면에 바울과 여러 사도들과 제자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사람들을 통해서 복음이 전파되게 했다라는 거죠.
천사를 통해서나 다른 어떤 수단이 아니라 인간이 인간적인 수고와 노력으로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게 했다. 그 인간적인 수고와 노력에는 어려움이 있고 반대가 있고 저항이 있고 배고픔이 있고 춥고 환경이 좋았다 안 좋았다는 자연스러운 과정, 봄, 여름, 가을, 겨울을 우리가 걸어가고 여기에 호흡을 하고 살아가듯이 우리의 삶 속에 자연스러운 고통과 어려움이 함께 따라온다는 사실을 우리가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일에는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도 일어나지만 하나님의 기적과 동시에 우리가 자연스러운 과정에서 겪어야 될 걸 하나님께서 겪게 하시고 그 가운데 도와주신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위에서 그냥 너 죄의 용서함을 받았고 구원했다 하면 되는데 굳이 인간의 몸으로 오셔서 우리 예수님께서 이렇게 공생애를 하시고 30년까지 사시고 33년, 30년부터 이렇게 3년 동안 복음을 전파하고 제자들과 함께 다니는 그 일을 했다라는 거죠. 예수님도 수고하고 애쓰고 춥고 배고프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는 고통을 감당했다. 그래서 하나님의 기적은 위에만 있을 뿐만 아니라 우리 자연스러운 과정 속에 하나님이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하시는, 때로는 십자가의 고통까지 나아가는 그런 일이 있다라는 것을 생각하면서 우리의 삶 속에 이것이 분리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역사가 우리의 삶 속을 보호하기도 하고, 때로는 우리가 해야 될 일을 걸어가야 되고 수고해야 되고 잠 못 자고 헌신하고 좀 힘들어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되고, 그런 수고와 애씀이 우리에 쌓여서 하나님의 일을 하고 그 가운데 하나님의 위로와 격려와 은혜와 붙여주고 도와주시는 은혜가 있다라는 사실을 여러분 믿고, 오늘 내게 맡겨진 이 일을 내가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우시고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역사도 경험하게 하시고 자연스러운 어려움 속에 하나님의 도와주시는 그런 은혜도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할 때 하나님의 은혜가 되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간단하게 하나 살펴볼 것은 사도행전 28장은 바울이 로마에서 복음을 전파하는 것으로 끝납니다. 이제 끝나지만 사도행전 29장은 오늘날 우리의 삶을 통하여 쓰여져야 한다, 이런 말씀을 많이 들었을 겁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28장은 여기서 끝나지만 사도행전은 끝나지 않습니다. 그 이후에 모든 하나님의 역사가 계속해서 사도행전 29장으로 쓰여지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 말을 주관적으로 생각해 볼 때 하나님 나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사도행전 29장이 쓰여지게 하시고, 우리 교회를 통하여 여러분의 가정을 통하여 하나님의 역사하심, 하나님의 복음 전도와 은혜와 은총이 사도행전 29장으로 쓰여지게 하는 이 소원이 우리에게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 나를 사용하시고 우리 가정을 사용하시고 하나님의 성령이 역사하시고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역사와 자연적인 역사가 내 삶 속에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쓰임받을 수 있는 그런 복된 인생, 복된 가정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런 기도와 소원이 있을 때 하나님이 여러분을 붙잡아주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 제목 나눕니다. 언제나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이 주신 사명에 헌신하는 삶을 살게 하소서. 두 번째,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감당할 때 때로는 사단의 방해도 있지만 우리의 수고와 헌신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세 번째, 우리의 삶과 헌신을 통해서 사도행전 29장을 계속 써내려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마지막으로 한국교회와 우리 교회가 파송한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우리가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이름 한번 부르고 기도합니다.